おい、やっぱりコリアンギャングスタのバーゴンシック。俺、正直、信じてるぞ。
너무 좋은 파트너 아니냐?
근데 진짜 진짜 큰일 한다 진짜.
내일 경기 뛰어야 되는 코갱형 잡아야 돼 전창근이라는 포켓몬. 고추가 왜 이렇게 보이노? 혹시 양말 없어요?
왜 이렇게 자신이 없으세요?
개새끼야. 하나 둘 셋. 내 대표팀을 예선에서 지킨다. 박태영 보고 있나? 감독 오늘 보너스 드리겠습니다. 보고 있나? 보고 있나? Welcome to 공행쇼! 보고 있나? 아파트 아파트
준호 십육, 십칠.
자! Welcome to 공행쇼.
온부린이.
공행 축하합니다. 창근이 졌어요. 근데 괜찮아요. 안 괜찮아, 이 개새끼야.
맞아.
보고 있나?
자, 오늘 기세에 이어서 웰터급 타이틀 벨트 꼭 메고 오겠습니다.
오. 지면 오만 원 내는 거야. 할로소, 할로. 할로. 도플이야.
도프.
와, 이거 재밌네. 사사. 하필 또 사사. 와, 이거 버텨내라. 와. 와.
하나, 둘, 셋.
보인다! 왜 지각을 하냐고. 왜 이렇게 늦었어? 아. 빨리 친한 거 인증해.
아,
보고 있나?
보고 있나?
보고 있나?
아.
おい、お前、インスタグラムひゃくにじゅうまんセレブリティ、구현호だろ。それがバックワンシックと구현호と友達だと。嘘じゃねえかこれ。なんでこんなバカの友達なんだ。あ。
아, 친하다 했잖아.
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친하다고.
친한데 좀 피하고 싶은 친구예요. 너무 폭력적이어가지고. <laughs>
<laughs> 근데 내가 또 오늘 현호를 나오게 할 만한 선물이 있었기 때문에 현호가 또 이걸 안 나올 수가 없거든. 현호가 또 격투기 많이 좋아하잖아. 누구 제일 좋아하는데 요새?
페레이라를 가장 좋아해요.
어, 알렉스 페레이라.
알렉스 페레이라. 원래 맥그리거였는데 지금 무조건 페레이라.
와. 갈아탔어?
무조건 페레이라.
와, 진짜? 안 그래도 페레이라 한국에 온다 하더라고. 페레이라 디너쇼 갈 거지 그래서?
가야지.
어.
무조건 가야지.
페레이라 한국에 오면 야차 가능합니까?
아, 아 잠깐만. <laughs> 헬창들 오대리라고 하는데 격투기 선수 너 정도 실력에 다섯 명 페레이라.
솔직히 말할게. 페레이라. <laughs> 뭐
저는 아무리 이렇게 뭐 연예인분들 제가 아무리 좋아해도 그런데 가본 적이 없는데 페레이라는 정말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진, 격투기 진짜 찐팬이시네.
찐팬이야.
왜냐면 저는 직접 하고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운동인지 알고 또 무서운 운동인지도 아니까.
아. 혹시 코갱 형한테 배우세요?
배웠죠. 저는 헬스를 오래 했고 이 친구는 이제 격투기를 오래 해서 합이 잘 맞아서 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쪽 사람들을 두들겨 패고 다니더라고요.
어, 어떠셨어요, 그때?
네? 자꾸 방송에서 제 언급을 자꾸 해가지고 좀 부끄럽더라고요. <laughs> 나이가 이제 숫자 사로 바뀌는 시기인데.
<laughs>
근데 이 친구가 잘 보여줬다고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헬스하는 친구들이 너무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간 친구들도 있- 있어서
혹시 아직도 헬스판에서 꼴보기 싫은 애 있어? 나한테 좀 얘기해 줄 수 있어? 야, 요즘 아 그래?
이미 너랑 친구인 거 알아서 이제 나한테 뭐 이런 애들이 없어.
아 그래? 아 그래도 네가 봤을 때 아 얘는 원식아 네가 한번 좀 때려줘 때려줬을 때.
아, 그거 이간질이라서 안 돼.
아 아니야? 없어? 내가 현호랑도 친구가 됐던 것처럼 지금은 다 친구고 이제 헬스장 다 좋아. 현호가 격투기를 좋아하는 만큼 나도 헬스를 그만큼 좋아하고.
근데 얘 앞에 서면은 좀 위압감이 있긴 있는데 나는 좀 얘랑 처음부터 해봐가지고 쫄겠네. 애들이. 헬스하는 애들이 갑자기 나타나.
어 헬스하는 애들 안 되지.
아, 근데 피지컬이 형님보다 훨씬 좋으신데요?
아 야 나랑은 야 얘는 피지컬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일 등인데 우리나라 사람에 아우
옆에 한번 투척
오, 오,
야, 아예 안 되지.
기습 공격하면.
어, 어
<laughs>
오.
공격하면 아예 안 되지.
근데 그 말을 하고 싶어요. 이게 운동하는 사람들이 되게 순수하잖아요. 보기에 조금 험악해 보이는 거지. 이 친구도 되게 순수하고 세상 물정 모르고 사니까 운동밖에 모르고. 근데 자기가 잘하는 게 이제 격투기고 싸움이다 보니까 그게 남들한테 폭력적으로 비춰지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스포츠잖아요, 이게 또. 그래서 전 그걸 존중하고 인정하는 거죠, 솔직히 말해.
근데 왜 이렇게 나를 피했어?
아,
좀 창피하긴 했지 솔직히.
아 나이 사십 다 돼가는데 누구랑 자꾸 맞짱 뜨자 그러고 그러는.
아, 솔직히 손절해라 이런 거 좀 많지 않아?
아, 그 광고 사건 때 엄청 어, 엄청 많았지.
박원식 손절해라. 니 피해본다. 니 피해본다.
엄청 많. 근데 저는 그런 게 그 저한테 마땅히 실수하지 않는 이상 저는 사람을 그렇게 판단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격투기를 막상 하면서 그 고비가 오더라고요. 약간 슬럼프?
아
다치고 막 스파링 하다 보면은 막 이게 저도 모르게 이걸 그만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제 그걸 넘어서니까 지금은 진짜 취미로.
이번에 그 블랙컴뱃 검정님의 상대를 찾고 있는데.
맞다. 야, 이 잠깐만.
검정님 키가 몇이에요?
요만하다.
아, 이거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이러면 또 싸, 이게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아, 아니 스포츠잖아요, 스포츠.
아니 근데 아니 아니 블랙컴뱃의 언더그라운드는 사실 스포츠고 검정은 진짜 어떻게 보면 네임드가 있는데 자기보다 체급이 무조건 높아야 된다고 했거든. 검정한테 최고의 상대 아니야? 승산은 현호한테 충분히 있고.
어.
저기 이런 이런 이게 문제. 이래서 피하고 싶은 거야.
아, 그래요.
아니, 이래서 싸움을 피해.
아 <laughs> 그런 게 있다. 검정이 그런 사람을 찾고 있더라. 어, 이 정도만 알아.
근데 언젠가 한 번은 저도 저 자신을 시험해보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이게 막
그 상대로 요만한 검정 어때?
아니 그러니까 그, 그렇게 또 발언을 해버리면 그 친구를 무시하는 느낌이, 당연히 저보다 체급 작다 그러고 저도 운동을 했으니까 제가 우세하다고 하겠죠.
아, 또 어.
근데 안 해봤는데 제가 그분을 어떻게 평가해요? 아, 이렇게 이, 이런 이런 촬영하면 안 돼. <laughs> 이러니까 피해야 되는 거야. 또 검정님 갑자기 아, 구현님 콜아웃 하겠습니다.
아, 아, 어.
아닙니다, 검정님. 이거 편집 잘해주세요.
아, 근데 먼 훗날에, 먼 훗날에 정말 현호가 준비됐을 때 나 이제 격투기 한번 대회 나갈래라고 하면 사실 내가 볼 때는 검정님 대표랑 시합을 해보는 게 베스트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냥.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진짜로.
네.
아, 왜냐면 저도 블랙컴뱃 진짜 광팬이거든요.
다음 주 혹시 나 시합하는데 올 거야?
어, 가는데 저는 좀 걱정되는 게 이 친구의 실력을 알긴 아는데 제가 솔직히 블랙컴뱃을 보면서 정말 잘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과연 이 친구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있어요.
어. 음. 맞아.
아무리 잘해도 잘해도 기분밖에 못 간단 말이에요. 근데 못하면 또 내려가는 걸 알기 때문에 걱정되는. 왜냐면 지금 최근에 뭐가 됐든 그 보디빌더들 일반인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격투기 선수 아닌 사람들을 참교육을 시켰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진짜 프로들이랑 붙었을 때 경쟁을 했을 때 거기서 이제 이 친구가 무너지면 그게 이제 또 화살이 다 일로 돌아올 거라는 걸 제가 아는 거죠. 그게 걱정인 거죠.
압박감 안 오십니까, 형님?
없는데?
지금 모든 그 팬들이 형님 지금 엄청 주목도 하고 있고.
사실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내 지길 바래.
예, 맞아요.
저 새끼 존나 까불었으니까 프로 무대에서.
지금 형님 벼르고 있는 사람 진짜 많은데.
아 근데 그 블랙컴뱃 거기 뭐 하나 나가서 이겼잖아요.
어. 내가 그때도 근데 보여줬잖아. 내가 아직 시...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게 맞아요.
어, 들어갈까 이제? 사실 뭐 그렇게 나는 시합에 승패에 크게 연연하진 않는데 현호가 그래도 친구니까 지면은 그 다가올 그런 것들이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해주는 것 같지만 그럴 리가 없을 것 같아.
아니 진짜 잘하긴 하잖아요. 최근에 제가 이제 모르는 사람이랑 풀 스파링을 했어요. 사십 초 만에 케이오를 시켰거든요. 그것도 딱 끝나고 저희 동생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강한 사람들이랑 처음부터 운동을 하다 보니까 뭐 일반인의 주먹을 맞아도 별로 소극감이 없구나. 해본 사람으로서 정말 잘하는 거를 알아요. 정말 센 것도 알고. 그리고 저는 솔직히 그 헬스, 헬스인들이 덤볐을 때 좀 웃기긴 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제 지금 또 다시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제 프로로서 프로들 사이에서 경쟁해서 자기 실력이 또 안 나오면 또 잘해도 어차피 용, 기분밖에 안 가는 거기 때문에 그게 좀 걱정되는 거긴 한데.
그쵸, 그쵸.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얘가 유튜브 하는 모습을 보고 어? 얘가 이런, 이런 애였나? 내가 알던 애는 되게 순수하고 운동밖에 모르던 애였는데 왜 억지를 부리지?
어, 어.
애 보면 아시잖아요. 애들 때릴 때 다 피해서 때리고 안 때리고 이게 착한 모습이잖아요. 만약에 진짜 악한 애였으면 얼굴 다 박살냈을 거고, 만약에 저처럼 어중간하게 배운 사람들은 진짜 얼굴 같은데 막 이렇게 싸웠을 텐데 확실히 프로는 프로더라고요. 다 피해서 때려주고. 저도 헬스 오래 하다가 넘어와서 저도 나름 힘이 세거든요. 확실히 격투기랑 헬스랑 진짜 달라요. 정말 달라요. 이건 운동 안 해본 사람들은 몰라요, 전혀.
요즘에 어쨌든 틱톡에서 너무 활약이 대단하잖아. 틱톡 일 위야, 일 위. 라이브의 랭킹 우리나라 일 위야.
아, 그래요?
내 친구다. 보고 있나? 현호가 격투기 얼마나 진심인지를 보여주는 콘텐츠 아직 안 해봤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게 제 입장에 솔직히 애매한 게 저는 진짜 운동이 좋아서 배운 거거든요. 새로운 도전을 한 건데 사람들이 보는 시선에서는 그 나이에 싸우는 기술을 배워서 뭐해? 음. 그리고 싸우고 다닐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해버리니까 다른 유튜브에서 많이 제안이 와요.
어,
한 번만 같이 콘텐츠 좀 해달라. 유명한 대형 채널에서도 오는데 제가 막 그런 데 나가면은 시비 거는 사람들도 있고 마치 제가 과시하는 느낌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막 싸움이니 뭐 맞짱으로 표현을 하니까 아, 저는 진짜 그냥 헬스가 너무 이제 지겹고 몸 관리하는 게 너무 지겨워서 또 격투기랑 복싱이 칼로리 소모가 진짜 잘 되는 운동이니까 굳이 이제 헬스하는 사람들 유산소를 안 타도 격투기만으로도 일주일에 두세 번만 나가도 다이어트가 잘 되는 운동이라고 한 건데 사람들은 이걸 또 싸움으로 연관을 시켜버리니까 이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음.
이게 제 입장에서 그냥 조용히 지내자 이런 마음으로 얘한테도 좀 이제 묵묵하게 제가 안 했던 거거든요. 채널에 나와줘. 한번 너 싸움 실력 보여줘. 근데 그게 이제 또 사람들한테 알려지다 보면 괜히 또 저도 도마 위에 오르고 하는 게 싫어서 이게 운동이고 스포츠라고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사람들은 누구 누구랑 싸우면 어때? 이렇게 붙여버리니까 아, 저는 그런 문화는 솔직히 좀 별로 안 좋게 봤었어요, 솔직히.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너무 이제 나름 챔피언까지 한 친구가 <laughs> 진짜 그래도 나름 네임밸류 있는 격투기 선수가 이쪽에 꼈으면 안 됐다고 생각은 했는데 또 한편으로는 또 얘도 얘 소신이 있었으니까 얘가 한 게 지금 또 이제 뭐가 됐든 헬스랑 격투기랑 지금 나, 나름 하나가 된 것 같아서 보기는 좋아요.
그쵸. <laughs>
지금 서로 존중해주는 그런 그림을 원했던 거죠.
약간 이런 그림인 것 같은데. 뭐 이 피트니스인데 어쨌든 격투기 하고 있고 격투기인데 헬스 하고 있잖아.
네.
우리가 같이 여행을 가도 꼭 헬스하고 격투기 하거든.
아, 그 여행지에서요.
어.
와, 낭만이네요.
어, 헬스 할 때는 또 현호의 도움을 받고 또 격투기 할 때는 현호가 또 격투기 도움 받고 헬스와 격투기가 잘 지내다 보면 굉장히 좋은 시너지가 계속 나지 않을까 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과정이 사실은 쉽지 않은 거지. 점점 그렇게 잘 돼가고 있다고 생각해, 자연스럽게. 또 페레이라도 오면 또 우리가 어 진짜 어,
페레이라는 이제 친구 찾죠. 페레이라 정말 간팬이었는데 맥그리거 이후에 이렇게 제가 성덕인 사람이 없었는데.
아, 진짜요?
어 나도 근데 진짜 이게 안 믿겼던 게 갑자기 어느 날 연락이 오더라고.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알렉스 페레이라 매니저라면서 연락이 오더라고.
아, 형님한테 개인적으로요?
어.
왜요?
몰라, 나도. 그래서 나도 왜 내가 왜냐고 보이스피싱 아니냐 못 믿겠다 이렇게 했지. 페레이라 세미나에 참석할 수 있냐? 아, 무조건 참석할 수 있다 했지. 현호 인스타를 새벽에 보고 있더라. 페레이라를 올렸더라고. 현호야, 이 새벽에 페레이라를 나 지금 다섯 번째 경기 보고 있어.
최근에 라운트리 그거 보셨어요?
어, 라운트리 경기를. 그래서 이제 나는 생각하는 게 페레이라가 한국 오면은 우리가 뭘 좀 해주면 좋을까? 를 오늘 좀 고민도 하면서 페레이라가 펀치 친다 하더라고. 이 이벤트를 한대. 그래서 이제 뭔가 현호랑 나랑 펀치를 치면서 이 페레이라를 환영하고 그런 경품 이벤트를 좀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오늘 좋은 회의를 하고 있었지. 근데 또 현호가 멋있는 게 뭘 거의 좀 뭐 쏜대 또 자기가 그냥 하기는 좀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이거 지금은 밝힐 수 없지만 이제 나중에 구현호 인스타 계정과 뭐 저의 그런 거에서 보시면은 어떤 것들이 이제 쏘고 어떤 챌린지를 하는지 알겠지만 또 현호 정도가 이제 챌린지를 시작해주면 많은 사람들이 따라 할 거란 말이야.
와.
내가 챌린지하면 꺼져 병신아 이러고 웃기고 있네 씨 네가 뭔 챌린지야 이러겠지만 당분간은 펀치 기계를 치는 열풍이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서
페레이라를 웃겨라 참가해보시지 않으셨어요?
페레이라 웃겨라 참관해야지 내가.
아, 형님 하겠어요.
어,
어떻게 웃기실 거예요?
뭐 삐끼삐끼라든지 별거 안 웃겠지.
그런 걸 안 웃을 것 같은데.
분장 이런 거 해야 되나? 일단 뭐 해볼게. 뭐든 나는 일단 해볼 테니까. 알렉스 페레이라가 한국에 온다면 정말 우리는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정점에 올라와 있는 선수를 만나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
지금 세계 일 등이잖아요. 몸값 제일 비쌀 때.
어, 이번 기회는 다들 안 놓쳤으면 좋겠고.
페레이라가 오면 궁금한 거 있으세요? 페레이라한테?
궁금한 거 많긴 하지. 뭐 개인적인 거. 그걸 물어도 될지는 모르겠다. 괜히 물었다 카프킥 맞을까봐.
뭐예요?
아, 뭐 많아.
왜 망설이세요?
아니 어떻게 말해 여기. 페레이라가 얼마 전에 여자친구 있었단 말이야.
말 잘해야 돼.
여, 아니 페레이라가 여자친구 있다가 여자친구가 유부녀였던 거야. 그 여자한테 속았어. 페레이라가 인스타 피드 다 지웠잖아. 그 여자 나온 거.
그게 궁금하신 거예요?
존나 유명해 그 사건은. 여자친구 말이고.
이런 얘기는 그냥 안, 안 해도
어, 안 알, 어.
궁금한 거.
<laughs> 불합리한 왼손 잘 치는 법.
배운다고 되겠나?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나는 뭐 알긴 하지.
아, 형님이 페레이라의 불합리한 왼손의 메커니즘이나 이걸 아시나요?
메커니즘 난 알지. 난 알지. 페레이라는 일체형을 쓰는 거지. 분리형이 아니라 일체형이기 때문에 존나 센 거야.
그게 무슨 말이죠?
이걸 듣고 아는 사람은 알 거야 아마.
체형.
분리와 일체가 다르다라는 거야. <laughs> 아, 똑똑한 척 그만할래 나. 어쨌든 페레이라가 오면은 큐 앤 에이 시간에 나도 질문을 좀 많이 한번 해보고 싶은데 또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 기부도 하고 우리나라 와서도 자기 소중한 물건 경매해가지고 기부한다 하더라고. 뭐 이런저런 어쨌든 행사가 많으니까 그런 것들은 또 내 채널에서 한번 나중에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 다음에는 또 현호가 얼마나 격투기에 진심인지를 내 채널에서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고.
격투기를 진짜 스포츠라고 생각해줬으면 좋겠지. 자꾸 이걸 싸움으로 생각하고 자꾸 인스타 메시지도 자꾸 그만 싸우자고 하고.
아, 인스타 메시지로 자꾸 너한테 싸우자고 해?
저는 사건 사고 일으킬 만한 장소에 안 가요. 그러니까 진짜 오로지 헬스장, 체육관 이게 단데 가끔 저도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면 이게 확 올라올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 가끔 받아줄 때가 있어요. 아, 너 체육관 와. 최근에도 진짜 그래서 진짜 풀 스파링 한번 했고.
<laughs> 아, 모르는 상대랑.
예,
아, 리얼로 안 좋은 감정을 가지고.
예, 그냥 그냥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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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으로.
아, 아,
아, 이거 나가면은 더 올 것 같다. 안 된다. 이거 약간 거의 지금 약간 참가자 모집하고 있는 거야. 잠깐만.
<laughs>
디엠 더 보내봐.
어,
나 끌어올릴 땐 해준다. 약간 어...
여기서 다시 스포츠는 스포츠다.
어.
싸움이 아니다. 정말 하고 싶으면 이 친구한테 연락해서 진짜 맞아보면 알 거예요. 이게 얼마나 스트레스 풀리지도 않아. 이거는 두 번 다시 트라우마가 생기지 이거는.
보고 있나? 현호한테 디엠 보내지 마라. 내가 간다. 현호 간척하고 내가 간다. 어? 박원식이 여기 왜 있어?
내가 간다 대신. 어? 구현호 뒤에 내가 숨어있다가 내가 현호 뒤에 가면 안 보일 거 아니야. 어? 현호가 다 나왔어. 내가 뒤에 숨어있다가 짜잔! <laughs> 한다고. 어? 야, 뒤에 문을 앞으로 그럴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해. 알겠어? 현호가 딱 막상 와가지고 너야? 예, 접니다. 근데 뒤에 갑자기 겨드랑이 밑에서 내가 짜잔! <laughs> 나지용. 어, 조심해라.
유튜브, 유튜버 다르네 이제.
어, 아무튼 뭐 다음에 또 우리 좋은 컨텐츠로 현호 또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 현호 또 가는 거 이렇게 또 차 이렇게 딱 멋있게 가는 거 마무리 한번 클로징 하고 싶다. 어, 현호가 이제 멋있게 딱 가고 네가 내한테 형 차는요 이러면 택시 불렀다 이씨. 형 많이 다르네요 친구끼리.
그렇게 할게요.
약간 이런 거.
알겠습니다.
어.
자기 스스로 이제 내려놓을 줄 아네.
나 바보야.
근데 진짜 강할수록 그렇게 가줘야 돼. 그래야 사람들이 더 좋아하고.
잘
차에 움직여가지고. 아, 여기, 여기.
오. 야, 나 저기 뭐지? 용산 갈 건데.
청담 나는데?
너 청담 가?
뭐야, 빨리 내려.
용산 들렸다 가면 안 돼?
내려, 씨발. 내려, 빨리 뒤져가지고. 야, 이거 잘 밀어야 돼.
어, 미안하다. 용, 용산 갔다 가면 안 돼?
들어가세요. 갈게.
잘 가. 용산 들렸다 가주지.
저희 이제 어디 가나요?
이제 우리 용산으로 갈 거고 크로스핏 남산이라는 곳을 갈 거야. 피지컬 백 시즌 원의 우승자 우진용님에게 크로스핏 훈련을 받으러 갑니다. 뭐 코갱을 훈련시켜 줄 정도면 이 정도 타이틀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나? 와, 근데 아까 전에 외국인들 진짜, 아니 진짜 그 정도면은 진짜 완전 빅토리아 시크릿 이런 급 아이가?
외국인이요?
아, 너무 높던데 레벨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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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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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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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오랫동안 주저앉아 계신 거 아니에요?
어? 토크.